종교보다는 하면은요, 정치를 할 겁니다. 학당은요, 정치를 할 거예요. 하면. 종교는 안 해요. 하면 정치를 하지. 왜냐? 실질적으로 국회의원을 보살로 안 바꿔놓으면 <laughs> 이 세상은 안 나아져요. 여러분 아무리 떠들어 보세요. 페북에서. 그것도 힘이 합쳐질 때는 힘을 발휘합니다. 페북의 의견, 국민 여론도요, SNS의 의견도 힘이 하나로 합쳐지면 힘을 발휘하는데 이게 잘 안 합쳐진단 말이에요. 그걸 도와줄 사람들을 많이 양성해서 실무진에 넣어놔야죠. 그러면 그래야 일이 빠르지. 안 그러면 더뎌요. 계속 이거 더디게 더디게 하다가 여러분 돌아가세요. 그쵸? 한번 뽑아놓으면 4년, 5년은 지켜봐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. 다음엔 잘하자 하고 막 정신 차리자 하고 다음에 또 엉뚱한 거 뽑아놓고 또 4년만 더, 4년 뒤에 보자. 이러다 보면 늙어 죽죠, 언제. 예. 이래서 이게 사람들이 이제 포기를 합니다. 아유, 내 생에는 못 볼 일인가 보다 하고.